어차피 죽이고, 어, 주무석에서 한 번에 살리던지 할게요.
이분 방송 욕심 내시네.
광명. 돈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비열한 습격. 어? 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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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오반데?
빨리 준비해야 해.
아니, 아니, 근데 광명. 성수 그만 주세요. 성수 그만 주세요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아니, 성수 말이 되냐고, 성수. 성성성. 상황이 그렇게 됐어요, 어떡해. 한개망요. 감사하고. 아니. 아니, 그거 제 건데. 아니, 근데 누가 봐도 요 덱도 힐민이한테 털릴 것 같은데? 저분도 잘 만났네? 누가 봐도 힐민이한테 개 털릴 것 같은데? 죽으면 어쩔 수 없다, 이제. 어, 어차피 결집 빠져서 산다 해도 산 게 아니에요. 수집가? 수집가? 아, 사성만 아니었으면 진짜 몰랐을 것 같은데. 아, 사성이 이신이었나? 신폭 두 개? 신꽃. 그나마 주무석 나와야 돼.
제법인데?
어차피 이게 이 일짜리 가지고 실험체를 치진 않을 거예요. 어. 어차피 치진 않을 거고.
제법인데?
따!
제법인데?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.
그 거인이 푸사를 지배하리라.
아!
어디서 날 소환한 거냐?
수정연구원. 아! 아이씨.
욕심은 사라져.
아이씨.
영원.
일 대 바다리 공군주. 아니요, 그냥 먼저 쳐보고 딜 계산하려 했죠. 어차피 일 대 부족해도 쓸 거였으니까. 아, 근데 딱 일 대 부족하네. 계산 딱히 안 하고 쳐, 바로 쳤거든요. 수정연구원으로 데미지 깎고 치유의 비로 힐해가지고 수, 이거 빛감 키우는 거예요. 이거 홀수 힐 미드레인지 술사요. 동전 모독 둥가드 아이씨. 이거 혹시, 혹시 실수로 막 탭 누르지 않을까? 팔로 감사합니다. 혹시 탭에 이렇게 빨간불 살짝살짝 하면 혹시 실수로 혹시 실수로 탭 누르지 않을까? 혹시? 혹시?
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?
여기서 범폭 쓸 수도 있었지만 안 썼어요. 왜냐? 전 아직 믿어요. 토템, 폭풍 감시, 폭풍 인도기, 남자깨도 믿어요. 저는 아직. 토템 인도기 남자깨도 아직 믿어요. 토임남. 토템 인도기 남자깨도. 아이씨.
이번엔 자네가 이겼군, 친구.